안녕하세요, 말린김입니다.
오늘만 강력범죄
오늘은 말린김의 차박 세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완성이 형사님 금방 도착하신답니다. 아니 걔는 왜 무슨 일만 생기면 그죠?
여기 보시면은 18리터짜리 전자레인지, 요거는 220인데요.
이름은 이경찬이고요. 43세고 폭력전과 여범에 조현병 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기 인버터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조현병이야? 예.
그리고 커피포트도 220.
피해자가 이랬던 것 같아요. 사소한 시비가 있었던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휴대용 모니터
일단 직원들의 직원 확보한 상태입니다.
피해자의 오토바이를 차로 따라가다가 차로 치고 흉기로 위협까지 한 거였어요.
18인치, 요거는 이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거 아니면 TV도 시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넷플릭스로
그래서 그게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까만 선은 지금 밖에 무시동 히터가 작동되고 있는데, 열 교환기에서 데워진 이제 온수가 이쪽 이제 보시면 바닥에
흉기를 들고 피해자를 따라가다가 길에서 즉사했습니다. 피의자? 예, 그러니까 가슴에서부터 얼굴까지 뭔가 날카로운 것에 확 베어진 것
아니 그 새끼가 따라가서 쳤다며.
온수 매트로 해가지고
뭔 소리야 지금?
같아요.
바닥을 데워주고 있습니다.
명확하진 않습니다. 그 차로 오토바이를 치고 치고 뭔가 이게 뭔지 이게
지금 온수 온도는 지금 42.5도입니다.
해봐요.
그리고 위에 빨간 그 숫자는 지금 온수 펌프 작동 속도예요.
피해자 이름 정수인 29세입니다.
요 정도가 딱 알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위에 요 상판이 있는데, 이건 다이소에서 5,000원씩 주고 산 저 인디안 행어 상판이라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가습기.
어떤 상태가?
요 가습기가 가성비로 아주 좋습니다.
네, 현재 의식은 있는데요. 아무 이상은 없다고 합니다.
요게 무시동 히터를 틀면 따뜻한데 아침에 일어나면
미쳤다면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게.
그것도 이상한데요.
코가 말라 있어요.
이게 피해자 등에는 흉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답답할 수 있어 가지고 가습기를 틀어야 됩니다.
칼에 찔린 것 같아요. 게다가 피해자 옷은 본인의 혈흔으로 잔뜩
그리고 위에는 천장에는 송풍구에 이제 일산화탄소 경보기, 요거는 자석식으로 해서 클립을 해서 이렇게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오늘 생긴 아니라고.
아주 짱짱합니다. 그리고 요거 LED 바, 요거 실내 등으로 쓰고 있는데, 요것도 USB 잭으로 작동되는 건데 이렇게 스위치가 달린 게 있어요. 이게 10,000원인가 9,000원인가 하고 주고 샀는데 이게 너무 밝아요. 이 보시면 이걸로 다 비춰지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는 여기 오면 안
그리고 요거 카니발에 나오는 윈도우 백이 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 옷걸이 봉으로 해가지고 기역자
어떻게 된 거죠? 저 언니 괜찮으세요?
브라켓 양쪽으로 걸고 뭐 유리나 뭐 차체에 손상 없이 해가지고,
아저씨,
수혜라,
요 가방은 루어 가방인데요.
너 괜찮아?
인터넷으로 요건 25,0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기억은 좀 나시나요?
그래서 저는 요걸 매달아 가지고 짱짱합니다. 지금 흔들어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여기다가는 제가 이제 딱 보시면은 딱 이렇게 열리게 돼 있거든요.
그렇지. 그래,
지퍼식으로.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좀 있어요.
이 지퍼 열면은 이 안에도 있고, 이 안에는 지금 제가 커피랑, 그리고 요거는
저를 차로 치고
전자 모기 잡는 그건데, 그리고 요거는 지금 라디오 이렇게
다치신
칼에 찔렸는데요?
넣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
흉터들은 오래전에 다치셨던 흉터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 운전석 옆에 조수석에는 저
흉터요? 저는 그런 거 없는데.
가해자 상태는 어땠어요?
200A 유니테크 파워뱅크가 거기에 매립이 아니라 그냥 저는 뭐
사고 당시 부상 심했나요?
칼을 가지고 저를 쫓아왔는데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거기에다가 지금 설치를 해놨어요.
저는 막 피가 나고
그 옆에 보시면은
잘 기억이...
거기에 인버터가 있고요. 인버터에서 이 앞에까지 멀티탭으로
그 남자 잡혔나요?
현장에서 직사하셨네요.
해가지고
가슴에서부터.
보시면은 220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야, 잠깐만. 그건 내가 얘기할 테니까 좀 나가 있어. 응?
자, 올겨울 차박 세팅 잘 하셔가지고 따뜻한 캠핑을 하십시오. 아, 저는 다음에 시간 날 때 이제 바닷가로 낚시 겸 차박을 갈 계획입니다.
이해가 안 돼요. 그 사람은 저를 칼로 찔렀고 따라왔는데 갑자기 죽었다고요?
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이게 갑자기 큰 얘기가 보면은 사람이 좀 왜곡될 수도 있는 거니까.
말린김이었습니다.